서울에서 동남쪽으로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산지. 여기 한양을 지키던 조선 최후의 보루가 있습니다. 해발 오백 미터의 험준한 산세를 따라 길게 이어진 높이 칠 점 오 미터, 둘레 십이 점 사 킬로미터의 성곽. 바로 남한산성입니다. 남한산성의 역사는 육백칠십이 년 신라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신라의 삼국 통일 과정에서 당나라는 한반도를 지배하려는 야심을 드러냅니다. 이에 신라 문무왕은 당나라의 남하를 막기 위해 남한산 주변에 성을 쌓고 결사항전에 돌입합니다. 한반도 중심에 위치한 남한산은 예로부터 한강 유역을 지키기 위한 전략적 요충지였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기록으로만 남아있던 주장성이 그 실체를 드러낸 건 이천칠 년입니다. 남한산성 행궁터 앞마당에서 발굴된 길이 오십삼 점 오 미터, 너비 십팔 미터, 벽체 두께만 무려 이 미터에 이르는 통일신라 시기의 대형 건물터. 그리고 건물터와 함께 발견된 건 다름 아닌 무게 이십 킬로그램 상당의 초대형 기와들이었습니다. 건물지의 초석 주변에서 수만여 점의 기와와 기와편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주장성이 현재 남한산성의 모습을 갖추기 시작한 건 천육백이십사 년 조선 인조 때부터입니다. 남북에서 침입하는 왜적을 물리칠 수 있는 최적의 요새였기에 방어선을 더욱 강력하게 다진 겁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남한산성 축성의 주역들이 다름 아닌 승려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성곽 내부에는 왕이 궁궐을 떠나 임시로 머무는 별궁, 즉 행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남한산성의 행궁이 특별한 이유는 조선시대에 지어진 이십여 개의 행궁 중 유일하게 종묘와 사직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병자호란 이후에도 남한산성이 전쟁을 대비하는 군사시설이자 동시에 나라를 지키는 임시수도로서 기능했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천육백삼십육 년 십이월 병자호란이 일어납니다. 질풍같이 내달린 청나라의 기마부대는 얼어붙은 압록강을 넘은 지 불과 오 일 만에 조선의 수도인 한양에 입성합니다.
인조는 급히 남한산성으로 피신해 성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항전을 결의했습니다. 만 삼천여 명에 불과했던 조선의 군사들은 열세한 상황에서 청나라의 강력한 대군을 향해 결사항전을 펼쳤고 성은 쉽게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쫓기듯 급히 움직인 탓에 물자는 바닥을 드러냈고 홍이포를 앞세운 청나라의 거센 공격을 견뎌내던 인조는 결국 스스로 성문을 열고 나와 항복해야만 했습니다. 우리 역사에 깊은 상처와 아픔을 남긴 병자호란이 오늘날 계속해서 재조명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조선은 남한산성에서의 항전과 삼전도의 항복 이후에도 그대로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군사 지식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이전보다 점점 견고해졌습니다. 공격이 취약한 곳에는 본성을 잇는 외성을 추가로 축성하고 성벽을 입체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옹성을 지어 한층 강화된 방어력을 갖추게 됩니다. 성곽에 새겨진 수많은 역사와 다양한 형태의 축성 기술들은 그 자체로 살아있는 유산이라 평가받았고, 그 결과 남한산성은 이천십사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남한산성은 어떠한 위기에도 흔들림 없이 그 자리를 지키며 여전히 우리의 곁에서 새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 위대함입니다.